자, 여러분들 이 글에서는 5번에서는 두 가지 어떤 개념이 나오는데 수렴적 사고, 그 다음에 확산적 사고, 이 두 가지 개념이 나옵니다. 이 개념에 대해서 각각이 의미하는 게 뭔지 자세하게 분류를 해주세요. 그것만 해도 이 지문은 괜찮습니다. 저항을 해라. 명령문 나오고 있지. 뭐에 저항을 해라? 유혹에 저항을 해라. 너무 많이 기대고 싶어. 어디 쪽으로? 사용 쪽으로. 뭐의 사용? 수렴하는 수렴적인 생각. 그게 지금 확산적인 사고 자체, 그것을 배제하는 거지. 그러면은 확산적 사고를 배제하고서 수렴적 사고의 사용을 그쪽으로 너무 많이 기대고 싶은 거, 그런 유혹을 저항하라란 말이야. 그러면 뭐 어렵게 말해놨는데 결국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니? 확산적 사고를 사용하고 수렴적 사고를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말자 이 말 아니야. 그제? 쉬워. 의미상의 주어. 우리가 덫으로 빠지는 건 쉽다. 뭐의 덫으로 빠지기가 쉽냐? 말하는 것이야. 우리 아이들한테 옳은 것 그리고 그른 것, 여기까지 가르쳐야겠죠? 옳고 그른 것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말을 한단 말이야. 비록 심지어 when it comes to, 일단 생각이나 제안에 관해서 말을 하자면 어떤 생각이나 제안이냐? 상대적으로 open-ended 그리고 매우 주관적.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때? 굉장히 열려있고 답이 열려있단 말이지. 그리고 매우 주관적인 그런 생각이나 혹은 그런 제안, 그런 건에 관해서 말할 때에도 우리가 옳고 그른 것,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아이들한테 말하려는 덫에 빠지기가 쉽다는 거야. 오케이? 자, 답이 열려있고 주관적이라는 것은 항상 답이 틀려질 수 있고 주관적, 사람에 따라서 어떤 관점이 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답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것들조차도 우리가 명확하게 옳고 그른 것을 말해줄 수 있다면은 그러면 어때? 그런 것들은 주관적이 될 수가 없겠고 답이 열려있지가 않게 되겠지. 자, 우리는 또한 뭐 할 필요가 있냐? 볼 필요가 있어. 방법들을 볼 필요가 있는데 이해가 동사로 지금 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하는, 우리의 질문을 하는, 말을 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도 볼 필요가 있다. 확실하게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확실하게 하면서 뭐를? 우리가 질문을 해. 근데 어떤 질문을 하냐?
증진시키는, 뭘 증진시켜? 확산적인 사고를 증진시키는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하면서 우리의 질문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거. 그럼 쉽게 얘기하면 뭐 하는 거야? 확산적 사고를 하자 그 말이야. 확산적 사고를 하자는 말이 아니라, 미안. 확산적 사고를 유도하는 그런 질문을 하자. 이 말이 되겠지. 자, 예를 들어서 말하는 것 대신에, 그 말은 이렇게 말하지 말자라는 거야. 사용하자. 풀을 사용하자. 이 그림을 붙이려고, 콜라주를 만들기 위해 이 그림을 붙이려면 풀을 사용하자 라고 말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자는 거지. 나는 궁금하다. 우리가 어떻게 붙일 수 있을지 이것을 여기다가 뭐 하기 위해서, so that이 붙어있게 되면 위해서라는 뜻이 나오죠. 이것을 좀 특별하게 만들어 보려면은 붙이려고 뭘 사용할까? 이렇게 물어보자는 거지. 그럼 얘가 지금 확산적 사고고 앞에 얘기했던 답을 딱 옳고 그른 걸 제시해버린 게 수렴적 사고였잖아요. 단지 우리가 말하는 것을 다시 표현해 봄으로써 우리는 한 가지 올바른 해결책에 대해서 제시하는 게 아니라, not just니까 그럴 뿐만 아니라 not only죠. 오히려 우리는 아이들로 하여금 생각해 보게끔 장려할 수가 있어. 그 문제에 대한 다른 해결책에 대해서. 그래서 한 가지 올바른 해결책을 뭐 제안해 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할 수도 있다? 다른 해결책을 아이들한테 생각해 보게끔 장려해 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이 글은 확산적 어떤 사고 자체, 그 다음에 수렴적 사고 자체에 대해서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아이들한테 어떻게 해라? 확산적 사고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해라. 그런 질문들을 해라. 답을 딱 정해주지 말고 확산적 사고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질문을 해야 한다는 거지. 그래. 그러면서 이 어떤 그 확산적 사고하고 그 다음에 수렴적 사고 자체, 소재 자체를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정도만 해도 이 지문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네.